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햇님쌤입니다. 자, 오늘은 비상홍 영어 원 교과서 3과였죠? 3과의 뒷부분 좀 볼 거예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100m 달리기, 스프린트에서 인간이 과연 얼마까지 빨리 달릴 수 있을 거냐, 그거를 이제 과학적으로 설명을 하는 부분을 봤고, 오늘은 이제 컬링하고 그다음에 야구공의 실밥에 관한 비밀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을 볼 거예요. 자, 분량이 좀 많으니까 서둘러 가봅시다. 자, 빨리빨리 서둘러 서둘러. 자, 두 사람이 이제 뭐를 가진 broom이라고 하면 이제 뭔지 알죠? 컬링에서 이렇게 닦는 거, broom은 이제 원래 빗자루라는 뜻도 되고, 근데 이제 컬링에서 쓰는 걸 이제 broom이라고 부르는 건데, 우리는 보통 이제 브러쉬라고도 많이 하고요. 이 broom을 가진 두 사람이 뭐 하냐? Furiously sweep. 아주 맹렬하게, 예, 맹렬하게 sweep, 닦는다. 뭐를? 얼음을. 어디 앞에? In front of a rock. 어떤 돌덩이 앞에 있는 얼음을 맹렬히 닦는다. 어떤 돌덩이냐? 뭔지 알겠죠? 이 stone이잖아요. 그렇죠? 컬링에 쓰는. Slides, 미끄러지는. 자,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선행사가 주어죠? 그러면 단수니까 slides로 맞춰준다는 거. Across a sheet of ice. 얼음장, 예? 얼음장을 가로질러 미끄러지는 돌 앞에 뭐를? 얼음을 막 닦는다. 자, 우와 하고 the sweeper들이, 그 닦는 이들이 멈춘다. 뭐 할 때 정도로 하면 되겠어요. 그 돌이 settle, 정착하다, 자리 잡다죠. Into the house, 뭔지 알죠? 컬링 그 점수판이잖아요. 여기 이 하우스 속으로 자리 잡자 뭐 한다 이제 와 하고 닦는 걸 그제서야 멈춘다 이거죠. 잘했어. All four players, 모든 네 명의 선수들이 bump, 부딪힌다, 주먹을. 이거죠. 하이파이브잖아요, 지금. Indicating success. 자, 이거를 뭐라고 하냐, 뭐 하면서라고 해. 꾸미지 말고. 나타내는 이라고 하지 말고 나타내면서. 뭐를? 성공을 나타내면서. 그러니까 성공했다라는 걸 나타내면서 뭐해? 주먹을 부딪힌다. 자, have you guessed the sport? 자, 추측했어? 스포츠가 뭔지 그 스포츠를 추측했냐? 그것은 called, 불린다. 뭐라고? 컬링이라고 불린다. 여기까지 별거 없죠? 이건? 자, one might expect. One, 누군가죠. Someone. 누군가는 예상할지도 모른다. 뭐라고 예상할지도 모르냐? A curling stone이. 이 컬링의 stone이 하고 슬라이딩, 이건 꾸며줘야죠, 이제.
미끄러지는 across the ice, 그 얼음을 가로질러 미끄러지는 컬링 stone이 would continue, 계속할 거라고 예상할지도 모른다. In a straight line, 직선으로 계속할 거라고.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 뭐에 따르면, 뉴턴의 제1 운동 법칙에 따르면 직선으로 계속할 거다라고 그렇게 예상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렇게 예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들어갔고, 그러나 그 stone은 시작할 것이다. curl. 원래 이제 말아 올리는 거죠. 원래는 휘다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휘기를 시작할 것이다. Begin 다음에는 휘는 것 이렇게 할 때 to도 써도 되지만 뭐도 써도 돼? Ing도 써도 된다고 그랬죠? 네, 컬링을 시작할 것이다. When? 어떨 때? 직선으로 안 가고 휘기 시작할 거라고. 그것이 그 stone이죠? 그 stone이 잃을 때, 뭐를? 그것의 속도를 잃을 때 휘기 시작할 것이다. Even though, although, 비록 뭐 한다 해도 그것이 역시 stone이죠. Stone이 3 or 4 times as heavy as a bowling ball. 자, 지난 시간에 나왔었는데 배수사 표현이었죠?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 몇 배, as 뭐, as 뭐 이렇게 들어가면 얘 보다, 얘보다 몇 배, 이게 배죠. 몇 배 더 이러이러하다 이렇게 들어갔었고, 3 or 4 times 4배야 더 무겁다예요. 뭐보다? 볼링공보다 4배나 더 무겁지만 이렇게 됐어. 이거를 뭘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어? 비교급을 이용한 표현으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게 뭐냐? 3 or 4 times 다음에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비교급이 되는 거야. Heavier. 그 다음에 비교급이니까 than 쓰고 a bowling ball 이렇게 써주면 똑같은 표현이 된다고 그랬어. 정말 중요한 거라고. 알겠죠? 정말 중요해. 자, 그 다음에 this is why, 이것이 바로 이유이다 이렇게 들어갔고, 자, 얘는 관계 부사죠. 뭐가 생략된 거야? The reason이 생략된 거예요. 이 둘은 뭐 한다고 그랬어요? 이 둘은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할 수 있다. 다 써도 괜찮고. 그러니까 this is the reason why 이렇게 써도 되고, this is the reason 하고 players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지금처럼 this is 바로 the reason을 생략하고 why로 들어가도 괜찮다 그랬어요. 자, 이것이 이유이다. 선수들이 have to direct, Direct를 이렇게 동사로 쓰면 향하게 한다 정도로 보면 향하게 한다. 선수들이 향하게 해야 하는 이유이다. 그 stone의 경로를 주의 깊게 잡아줘야 되는 이유이다. 그리고 그들은, 선수들이죠. 선수들은 한다. 이것을. 이게 뭐야? To direct the stone's path carefully죠. 이것을 한다. 뭐 함으로써 하냐? By sweeping. 닦음으로써 이렇게 한다. 자, rub 문지르다죠. 똑같아요. Sweep이나 지금 문지름으로써 얼음을 그 broom을 가지고 그 브러쉬를 가지고 얼음을 문지름으로써 sweeper들은 are generating, generate 발생시키다죠. 발생시키다. 열을 발생시키고 있다. 뭐 하기 위해서? Reduce. 자, 이런 과학 설명들의 단어들을 잘 맞춰줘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줄이기 위해서. 뭐를 줄이기 위해서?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 뭐 사이의 마찰이냐? Stone과 얼음 사이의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 자, 이것이 초래한다. result in 하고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이렇게 하라고 했죠? 그럼 전치사 다음에 뭐? 동명사고 이거는 뭐다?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stone이 가는 것을 초래한다. 이렇게 됐죠? 어떻게 가는 거? 더 똑바르게 그리고 더 멀리 가는 것을 초래한다. 자, 이때 farther와 further 좀 신경 좀 써야 되겠어요. Far라는 기본형의 비교급이 지금 보다시피 farther하고 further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물리적이라고 얘기했고요. 이거는 추상적이라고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 진짜로 거리가 더 먼 거를 얘기할 때 farther를 쓴다. 근데 further는 진짜로 가는 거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정도가 더 멀다, 정도가 더 심하다 이런 거 쓸 때 쓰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정말로 그 stone이 더욱더 물리적인 거리를 더 멀리 가게 한다라는 뜻이니까 farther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Further는 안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그 sweeper들이 멈추면 그 stone은 시작한다. 뭐 하기를? 휘기를 시작하게 된다. 다시. 자, 비록 그 하우스가, 자, 하우스에 대한 설명이 이제 나오네요. 구역. 어떤 구역? 자, where 들어왔어. 봅시다. 그 curler들이 aim, 조준하는 그 돌을, 자, 보세요. 원래 curler들이 조준한다. 그 돌을 어디에 조준하냐? 그 구역에 조준하죠.
자, 이게 지금 앞으로 빠져나와서 관계사로 연결이 되는 상황이라서 만약에 여기에서 at이 남아있다면 1단계로 뭐만 지워져? the area만 지워지면 여기에 which가 생기는 거예요. at이 남아있으면. 근데 지금처럼 at이 안 남아있으면 어디 갔다고 봐야 돼? 여기 갔다고 봐야 돼. 그래서 at which가 생기게 되고 2단계로. 그리고 이 at which는 결국 장소에 관한 얘기니까 3단계로 뭐가? where가 발생하게 됐다. 됐죠? 네. 자, curler들이 이 stone을 조준하게 되는 그 구역인 하우스가 종종 막히지만, 그렇죠? 우리 컬링 대충 알잖아. 상대방 돌이 막 가로막고 있잖아요. 막히지만 뭐에 의해서? 상대방의 stone에 의해서 막히게 되지만 컬링 팀들은 can actually guide, 실제로 guide 뭐야? 이끌 수 있다 이거야. 하나의 stone을 behind another, 다른 놈 바로 뒤로 이끌 수가 있다. 콤마 찍고 which, and it, 그리고 그것이, 그리고 이건 지금 앞 내용 전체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하나다. 뭐 중에 하나냐? 주요 전략적인 요소들 중에 하나다. To the game, 그 경기에 맞는. 자, the precision. 그 정밀함이. 자, 여기 또 이거 왔어. 해볼게요. 그 팀이 통제할 수 있다. 그 방향과 속도를 그 stone에. 여기까지인데 팀이 stone의 방향과 속도를 조정할 수 있다. 원래 뭐겠어? With the precision. 그런 정밀함을 가지고 이걸 조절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또 여기에 with가 남아 있다면 여기에 뭐만 생겨야 돼? which만 생겨야죠. 근데 지금처럼 with가 없다면 여기 올라간 걸로 봐야 되고, 이 전치사 which 상태에서 좀 전처럼 전치사 which가 장소를 가리키면 where로 바꾸면 돼요. 관계부사로 바꾸면 되는데 얘는 바꿀 게 없어. 관계부사는 장소, 시간, 이유, 방법 네 가지만 있으니까 이 수단이라는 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끝. 알겠죠? 네. 정밀함. 그 팀이 방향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 정밀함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관계사 절이고 큰 그림이 이게 주어, 이게 동사가 되겠죠. 이 동사 맞춰줘야 되니까 단수잖아요. 이런 정밀함은 주요 요소이다. 뭐의? 전략의, 뭐의? 그 경기의 전략의 주요 요소이다. 그쵸? 컬링 얼마나 정확하냐 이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컬링 얘기는 끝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야구공입니다. 근데 문제가 야구공에서 쏟아져요. 알겠죠? 예, 이 부분이 난이도가 꽤 높아요. 내용 이해의 난이도도 좀 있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모든 학교들이 문제를 낼 때 이 부분에서 문제가 쏟아진다. 알겠죠? 좀 더 눈을 부릅뜨고 봐줘야 되겠습니다. 자, 타자가 또 설정이 나와, 처음에. 자, 타자가 친다. 아니, 흔든다. 그리고 친다. 뭐를? 파울볼을 친다. 어디로? 관중석으로. 관중석으로 왔으니까 파울이지 뭐. 그렇죠? 자, 그럼 너는 손을 든다. 너의 글러브를 가지고서. 그리고 잡는다. 공이죠. 야구공을. 뭐 할 때? 다른 관중들이 박수치고 환호할 때. 자, 너는 본다. 그 야구공을. 자, 이제 파울볼을 잡았어. 보니까 with its smooth leather covering and bright red stitches. 자, 뭐를 가진 야구공을 보게 되냐. 이렇게 할 거예요. 부드러운 가죽 덮개, 그러니까 가죽 표면이죠. 가죽 표면. 그리고 밝은색 빨간 실밥을 가진 야구공을 바라보게 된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실밥 얘기로 지금 가는 거야. 그 실밥이 serve a purpose, 수행하는가? 어떤 목적을 other than, 뭐 이외에, 뭐 이외에 to keep, 유지시키는 것 이외의 목적을 수행하는가? 그 가죽 표면을 그 공 위에, 지금 무슨 말이에요? 공 안에 내용물이 있고 이거를 가죽 표면을 이 가죽 표면이 둘러싸고 있잖아요. 이 가죽 표면을 고정시키는 목적 이외에 다른 목적을 수행하는가 이렇게 돼 있어요. 됐어? 자, 그리고 보세요. 여기 지금 뭐 이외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유지시키는 것 이외에 이렇게 돼 있어. 여기에 왜 keeping을 안 쓰고 to keep을 썼냐? 이게 지금 뭐야? 목적이거든, 목적. 목적은 뭐야? 미래잖아, 미래. 그러니까 이렇게 하기 위한 것 정도로 보면 되겠어. 하기 위한 것 이외에 어떤 목적을 수행하는가? 다른 목적을. A typical baseball 이제 본론 들어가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금 전형적인 야구공은 가지고 있다. 108개의 이중 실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야구공. 실밥이 어떻게 있어? 이렇게 있다고. 이걸 double hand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어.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지금. 알겠죠? 예. 이렇게 이중 실밥 구조를 가지고 있어. 108개. 그것들은 실밥들이죠. 그러면 이것들은 실밥들. 실밥들은 수행한다. 이상을, 뭐 이상을? 단지 장식적인 기능 이상을 수행하게 된다.
장식적인 기능 외에 실용적인 기능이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 실밥들은, 야구공 위에 있는 실밥들은 실제로 영향을 미친다. 정말로 영향을 미친다. 뭐에? 야구공의 비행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자, without them, 그것들이 없으면 투수는 던질 수가 없을 것이다. 그것을 빠르게 혹은 정확하게. 근데 여기 as, 일단 이거 없다고 쳐봐. 그러면 as fast, 그렇게 빠르게라고 합니다. 원래는 뒤에 이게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뭐만큼 그렇게 빠르게. 그럼 뭐겠어요? 야구공은 실제로 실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밥이 있을 때만큼 그렇게 빠르게, 실밥이 있을 때만큼 그렇게 정확하게 라는 뜻에서 지금 뒤쪽에 as는 비교 대상이 너무 뻔하기 때문에 생략한 거고, 그래서 앞쪽 as만 남겨놓은 거야. 알겠죠? as가 왜 있는지. 자, 그래서 얘만큼 그렇게 빠르게 그렇게 정확하게 던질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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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자, 이 without them 이 문장은 지금 가정법 문장이에요. 왜? 내가 아주 이거 나올 때마다 정말 중요하게 설명을 했는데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어. 만약에 그것들이 없다면 하고 뒤에 봐. could. 이게 지금 can이 아니라 could가 있어버리면 without 속에는 의미상 if가 들어있고 이게 can이 아니라 could, 조동사 과거형을 썼다면 if와 조동사 과거형의 만남은 가정법 문장으로 본다 이거야. 그래서 이걸 가정법 문장으로 풀었을 수 있어야 돼요. 뭐가 없다면이라는 말은 어떻게 풀었으냐? 숙어로 if it were, 가정법이니까 were잖아요. not for 이렇게 바꿔 쓴다. 그러면 them 이렇게. 이 부분을 without them을 이렇게 바꿔 쓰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것들이 없다면 얘는 이렇게 던질 수가 없을 것이다. When a round object, 자, 이제 원리를 설명하죠. 때, 왜 그런가? 어떤 둥근 물체가 like a ball, 공과 같은 둥근 물체가 is thrown, 던져질 때 the front part는 앞쪽 부분은 of the ball, 그 공의 앞쪽 부분은 친다. 공기를 치게 된다. 그렇죠? 내가 공을 이쪽 방향으로 던진다면 이 부분이 지금 공기하고 부딪히게 되겠죠. 공기를 치게 된다. 분사구문 들어갔어. 증가시키면서 뭐를? 기압을 증가시키면서. 부딪히는 면은 기압이 올라가겠죠. 공기들이 막 차곡차곡 쌓일 거 아니에요. 이거 부딪히는 순간 기압을 증가시키면서, 이 잘 봐야 돼요, 이 부분. 그곳에 기압을 증가시키면서, 그곳이 뭐야? 이 앞부분입니다. 이 부딪히는 부분에 기압이 올라간다 이거죠.
자, 뭐 하는 반면에 그 공기가 되는 반면에 thinner, 희박하게 되는 반면에 보세요. 얘가 이렇게 부딪히는 순간 이쪽은 지금 공기가 있어 없어? 없다 이거예요. 앞쪽은 공기가 뭐하냐? 기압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앞쪽 공기는 thicker, 더 두터워진다는 얘기고 이게 반대말이거든 서로. 뒤쪽, 그 공의 뒤쪽의 공기는 희박해진다 이거지. 여기는 thicker, 여기는 thinner. thicker라는 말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된. 또 분사구문 만들면서 뭐를? 기압을 낮게 만들면서 이렇게 하는 반면에 앞쪽은 이렇게 되게 된다 이거죠. 자, 이 차이가, 이 기압의 차이가 이게 주어 만들어낸다. 뭐를? 원치 않는 효과를 만들어내게 된다. 어떤 불리는 드래그라는 항력이라고 하죠. 원래 뜻은 뭐예요? 드래그의 진짜 뜻은 잡아 끈다는 거죠. 어떤 항력? 자, literally 글자 그대로라는 거예요. 글자 그대로. 즉 원래 드래그의 뜻이 잡아 끌다니까 글자 그대로 잡아 끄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를? 공을 어디로 잡아 끄는? 뒤로. 그리고는 drags가 1번, slows가 2번, slows it down. 그것을 늦추게 되는. 자, 이거 이어 동사니까 대명사 목적어는 끝에 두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사이에만 둬야 된다. 자, 이렇게. 그러니까 별건 아니야. 그냥 공을 내가 이쪽으로 던지면 여기는 뭐하고 공기가 두터워지 기압이 올라가고 여기는 기압이 낮아진다 이거야. 그럼 이쪽으로 가려고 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겠죠. 뒤쪽으로 뭐가 발생한다? 잡아끄는 항력이 발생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알겠죠? 앞으로 못 나간다는 뜻이라고. 뭐 때문에? 기압차로 인한 항력 때문에. 자, 여기가 바로 지점이다. 그 실밥들이 작용하게 되는 지점이다. 자, 이렇게 항력이 발생하는 이 순간이 바로 실밥들이 작용하게 되는 순간이다. 이 정도의 뜻이에요. 그런데 이걸 이제 문법적으로 분석하기보다는 이런 표현 자체에 좀 익숙해져야 됩니다. 마치 숙어처럼 쓰는 표현이 이 문장 전체가 This is where 주어 come into play. 이렇게 하면 여기가 바로 이제 이게 시작되는 지점이다. 이런 식의 어떤 표현이거든요. 막 상황을 설명해. 이랬어, 이랬어, 이랬어. 여기가 바로 이제 이게 개입하는 시점이야. 이런 식의 표현이라고. 알겠죠? 이 문장 전체를 좀 숙어처럼 외워둬야 됩니다.
자, 그럼 그 실밥들은 자, 이렇게 해서 공이 둥근 물체가 만약에 실밥이 없으면 항력을 받아서 앞으로 못 나가게 될 텐데 그때 실밥이 더든 덜이든 즉 많이든 조금이든 어쨌든 있긴 있다는 거잖아. 어쨌든지 간에 실밥들은 스쿱 뭐 하게 된다? 떠낸다. 뭐를? 공기를 실밥들이 떠내게 돼. 그리고 향하게 해. 그것을 공기죠. 공기를 inwards 안쪽으로 향하게 해. 뭔 말이냐? 공을 이쪽으로 보냈어. 그러면 이렇게 막 부딪히잖아. 이렇게 부딪히면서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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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제 나갈 수 있는 건데 공기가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건데 여기에 실밥이 이렇게 뭐랄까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정확한 건 나도 잘 모르겠죠. 이런 식으로 좀 조금 튀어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튀어나와 있으면 뭔가 이 실밥이 지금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 공기를 안쪽으로 다시 끌어당기게 된다는 거예요. 이 실밥 때문에. 왜 그런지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설명대로 그대로 부합하자면 실밥이 안쪽으로 바깥으로 향하는 공기를 안쪽으로 다시 떠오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어디를 향해서? 뒷부분을 향해서. 이 뒤쪽을 향해서. 뭐에? 공에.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뒤쪽에 공기가 희박했는데 그나마 뒤쪽에 공기를 다시 좀 채워주겠죠. 그럼 뭐 하겠어? 그러면 이렇게 나갈 공기를 다시 이렇게 지금 잡아 끌어오면, 이렇게 잡아 끌어오면 여기도 공기가 생기니까 기압 차이가 조금 덜해질 거 아니에요. 기압 차이 때문에 앞으로 못 나갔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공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된다 이거지. 이 실밥들이 공기를 뒤로 채워줘서. 알겠죠? 자, 그럼 이것이 효과적으로 증가시키게 된다. 총 공기압을 어디에? 뒷면에, 공의 뒷면에 총 기압을 결국 증가시키게 된다. 여기에 thicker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이 줄인다. 뭐를? 그 항력을 줄이게 된다. 그러면 그것이가 뭐예요? 이것도 앞 내용 전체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것이 항력을 줄여주게 된다. Further, 더 나아가 더욱이 뭐 할 때? 야구공이 방출될 때, 야구공이 손에서 놔질 때 투수는 놓을 수 있다. 회전을, 공에다가 회전을 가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 텐데, 이게 그 야구공 실밥을 잡는 방법에 따라서 공에 회전을 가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뭐 옛날에 뭐 우리 박찬호 선수 같은 경우에 뭐 메이저리그 진출했을 때 뭐 포심 패스트볼을 잘 던진다. Four seam, seam이라는 게 실밥이거든요. 그러니까 실밥을 몇 개를 걸치게 잡느냐에 따라서 two seam이냐, 실밥 두 개 걸치게 잡으면 이렇게 잡는다니. 야구공 실밥 두 군데 걸치게 이렇게 잡아 이렇게 하느냐, 아니면 four seam이면 이렇게 잡는 거거든요. 네 군데에 걸치게 잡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던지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회전이 결정된다. 구종이 결정된다고. 야구공의 변화구의 구종이. 이런 것처럼 야구공에 회전을 가하는데도 실밥이 기능을 한다. 그러면 실밥은 두 가지의 기능을 하는 거예요. 하나는 항력을 줄여서 공의 스피드를 유지시켜준다는 거. 또 하나는 뭐야? 회전을 가해서 변화구를 만들어준다는 거. As the ball spins, 공이 회전할 때 그 실밥들은 돕는다. 그 공이 뭐하도록? 날도록. 자, help 왔어. 목적어 to부정사니까 뭘로 써도 돼? 생략하고 원형으로 써도 되는 거죠. 날도록 도와준다. 그 방향으로 날도록. 피처가 의도하는 그 방향으로 날도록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투수가 의도한 그 방향으로. 뭐야? 뭐야? 갑자기 이게 끝났어? 네, 자, 이렇게 끝났어요. 야구공 부분 조금 과학적인 원리가 1, 2에 비해서 이 3이 좀 세죠. 알겠죠? 그래서 거듭 얘기하지만 이 부분에서 문제가 쏟아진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내용이 이해가 안 된다든지 그런 부분들은 되게 정밀하게 질문을 좀 더 해서 여러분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비상 영어 1 교과서의 3과 설명 마치고 우리는 다음 과에서 다시 만나기로 합시다. 안녕.